우리 고린도 후서 11장 이제 오늘 11절부터 마지막까지입니다. 그래서 너무 길기 때문에 다 못 읽고 20절부터 읽었습니다. 이 11장에 들어서면 지지난주에 우리가 말씀 나눌 때 잠깐 생각했지만 용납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용납. 용납이란 말은 받아들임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나의 어리석은 걸 좀 받아달라 이런 표현으로 쓰면서 또 너희는 받지 말아야 될 것을 받는다, 용납한다 이런 표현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용납이란 첫 번째 시간에 뭘 생각했냐면 받아들이지 말아야 할 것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 고린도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받아들이지 말아야 할 것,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받아들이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겉모습은 비슷해요. 그런데 그것을 받으면 안 되는데 너희 지금 고린도 교회 사람들아 그것을 용납, 받아들이고 있구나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받아들여야만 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뭐냐면 11절 말씀인데 안 읽었기 때문에 한번 본문을 가보도록 하죠. 11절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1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앞에 여러 가지 설명을 쭉 하면서 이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당신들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까? 이렇게 이제 의문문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은 의문문 같이 해서 그 사람의 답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당신들을 사랑하고 있는 것이 굉장히 깊이 사랑합니다 라는 표현으로 의문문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답이 있는 그런 문장이죠. 다시 말하면 당신들 지금 그렇게 하나님 말씀과 복음을 빙자하여 교회를 어지럽히고 있는 사람들의 말은 잘 들으면서 그 교회를 세우고 당신들을 향하여 깊은 사랑으로 당신들을 지금 대하고 있는 왜 나는 당신들은 보지 못합니까? 라는 섭섭한 마음이 이 문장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나를 정말 깊이 있게 생각해주는, 그냥 일가 친척이 아니고 친구가 아니고 교회에서 신앙의 생활을 감당하고 있는 우리 주변의 동역자들이 나를 깊이 생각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을 깨닫고 그분과 함께 동역하는 일은 굉장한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걸 보지 못하고 옆에 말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것도 진리에 서 있지 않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거기에 꼬드김에 넘어가서 정말 사랑하고 있는 사람을 내어치고 있다면 이건 바보 같은 짓이다라는 것이죠. 지금 고린도 사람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한번 넘어가 보세요. 14절, 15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복음을 가지고 찾아와 가지고 너희를 속이고 있는 그들은 사실은 사기꾼들이요 거짓말장인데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죠. 저를 보시죠. 정말 사랑하는 분들은 와서 달콤한 말로 말하기보다는 엄중하고 신중하고 때로는 엄격하고 때로는 또 포용하고 다양한 모습이지만 그들의 내면의 세계, 겉모습이 아닌 내면의 세계에 있는 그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과 함께 사랑을 주고받는 동역자로 가는 것. 이게 정말 필요한데 사실은 사단도 광명한 천사처럼 와서 우리를 꼬드겨서 아담이나 하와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것을 따먹게 하듯이 우리의 삶 속에 교회를 어지럽히도록 오는 그 달콤하게 오는 그것은 보고 겉모습만 보고 인정하면서 깊이 있는 사랑 그 영적인 깊이를 깨닫지 못하고 그 사랑을 내어치는 이 일은 정말 옳지 못한 것이다 라는 것을 바울 사도가 지금 섭섭한 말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목회를 하면서 우리 큰빛교회는 정말 이런 제가 지금 14년 이제 사역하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많지 않았어요. 거의 많지 않습니다. 참 제가 감사한데 정말 사랑해주고 자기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엎드려 심혈을 기울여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들을 보지 못하고 비진리 속에서 좀 교회의 여러 가지 힘든 것을 막 말하고 자기에게 좀 더 잘해주는 그 사람에게 그 영성을 옮겨버려가지고 결국에는 교회 속에 어려움을 만들고 힘듦을 만들고 떠나버리거나 또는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들 교회 속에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것과 관계 있어요. 우리는 겉모습을 보면서 사람을 대하고 그들에게서 나한테 잘해주니까, 겉으로 잘해주니까, 그래서 그 잘해주는 것 때문에 내면의 세계 영적인 깊이를 보지 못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요번에 옆에 있는 여러분 동역자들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속한 그루터기의 리더들을 한번 보세요. 교회를 같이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을 보세요. 정말 나의 영혼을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우리의 주변에 우리 식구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며 겉모습은 다정다감하지 않고 그 겉으로 보기에는 특별한 것 같지 않게 보이고 달콤한 말로 와서 말하는 것 같이 보이지 않으나 내면의 세계에 깊이 있는 사랑을 느끼고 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함께 동역함으로 이 교회가 주님 앞에 사랑을 서로 교제하는 교회로 나아가게 될 때 이 교회는 말씀적인 교회, 바른 교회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고린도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중에 있었어요. 이럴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깊이 있는 사랑, 겉사랑이 아니고 깊이 있는 사랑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그것을 볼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서갈 때에 이 고린도 교회가 그 어려움으로부터 탈피하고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있는 힘들고 지치는 모든 상황들 속에 이것을 탈피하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인으로, 교회로 갈 줄 믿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우리 동역자들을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인정하고 용납하고 받아들임으로 인하여 또한 나누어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교회가 바로 서는 교회요, 말씀적인 교회다라는 것이죠. 우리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교회와 복음을 위하여 받는 고난 또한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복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 믿으면 안 되던 거 잘 되고 힘들던 거 이제는 없어지고 내가 근심하고 걱정하는 모든 일들 없어짐으로 나는 내 삶 속의 고난 이런 거 나한테는 있지 않다 또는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읽었던 21절 말씀 이후로 가만히 보면요, 바울이 사도가 되었기 때문에 당하던 많은 고통들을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태장으로 큰 매로 세 번이나 맞는가 하면 40에서 한 대 감한 39대의 매질을 5번이나 당하는가 하면 돌로 쳐서 거의 죽게 되는 그런 모습들까지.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 아니었더라면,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 유대인같이 했더라면 차라리 그 자리에 서서 자기가 던지면서 사람을 때릴 사람이 이제는 자기는 그 자리에서 벗어나 오히려 맞는 사람으로 고통과 고난으로 가는 사람으로 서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이 속에는 복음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있음을 우리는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으면 뭔가 좋을 거라는 기대감 가지고 나왔던 여러분들에겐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복음 때문에 받는 그 고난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것을 이기게 될 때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은혜를 이 땅 위에 선포하는 복음 앞에 바로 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골로새서 1장 24절에 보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골로새 교회들에게 이 바울 사도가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예수님께서 남겨놓으신 고난, 복음을 전하는데 이 고난이 따르게 마련이고 이것을 나는 기쁨으로 영광으로 주님 앞에 이것을 채워감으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남은 생애를 살겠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어려움이 있어요. 대다수 사람들 보고 당신 목사님 되는 게 어때요? 그러면 다들 그거는 안 된다고 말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목사님 길이 너무 고난의 길 같아요. 이렇게 말하죠. 가로 열고 가로 닫고가 있는데요. 그 거짓말이에요. 고난 길 맞지만 그러나 감당할 수 있는 고난이고 의미 있는 고난이고 이것으로 통해 많은 영혼을 살리는 고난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셀리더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셀리더 안 하고요. 여러분 혼자 그냥 조용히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또 그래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고난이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안 하고 세상 속으로 그냥 띵가띵가 살 수 있어요. 그렇다고 고난 없는 건 아니겠죠. 인생은 고난이 있게 마련입니다. 셀리더로 한 영혼 영혼을 섬기면서 그들의 가정이 바로 서고 그들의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리며 이런 일들을 감당하고 그들을 세워 든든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기까지는 많은 고난이 따르지만 그러나 그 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과 은혜가 있고 그것으로 통해 영혼이 살아나는 기쁨을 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지. 고린도 교회가 지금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당신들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난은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곳에 있지 않고 지금 다툼 속에 있다라는 것 좀 깨달으십시오. 이제 우리가 받는 이 고난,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 당신들이 주님 앞에 바로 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고난은 있게 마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인간이라고 산다면 반드시 있게 마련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위하여 참된 고난, 의미 있는 고난, 남은 생에 살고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정받는 고난 가운데 그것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작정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목표가 우리 삶 속에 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가 만약에 그들이 이제는 다툼 속에서 받던 고난에서 벗어나 영혼을 살리는 그런 고난으로 돌아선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용납하고 받는 교회로 돌아선다면 주님께서 그 교회를 사용하실 것을 보는 그 기쁨으로 이 말씀을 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일은 참된 일꾼이 가지고 있는 깊은 관심, 즉 염려, 이 본문에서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염려도 또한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면 염려가 없나요? 예수 믿어도 염려 있습니다. 안 믿어도 염려 있죠. 아침에 눈 딱 뜨면서 오늘은 뭘 먹을까, 뭘 할까, 그죠? 염려하기 시작할 수 있죠. 내가 학교가 제대로 갈 수는 있을까? 졸업이나 제대로 될까? 졸업하고 나면 내가 진짜 직장이나 제대로 받고 이렇게 내가 갈 수 있을까? 사업을 시작하면서 이 일이 제대로 될까? 직장 나중에 잘리면 어떡하지? 여러 가지 모습 속에 우리는 염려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지금 바울 사도는 얘기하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 염려는 바로 당신들 교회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문을 한번 돌아가서 잠깐 보겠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니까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지금 바울의 마음에 눌리는 일이 있다 그 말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염려는 뭘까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복음을 전하고 다니던 모든 교회들이 이단의 도에 시달리고 있는 저런 일들, 하나님 이제 거기에 휩쓸려 가지고 이단화되는 이런 그런 교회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저 교회들을 좀 세워주십시오. 저들이 가지고 있는 삶의 모든 영역에 싸우고 지지고 볶고 있는 그 교회들, 저렇게 하다가 교회가 그냥 힘들고 어려져서 갈라지고 힘들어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이것을 극복하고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이런 염려. 식구들이 신앙생활에서 바로 서지 못하고 자꾸 세속적으로 세상의 풍속을 따라 살고 있는 걸 보면서 가슴 아파하면서 하나님 저들을 정말 이제 복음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으로 좀 도와주세요. 가지고 있는 이런 염려, 교회 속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받기 시작하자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느냐면 그 다음 말씀에 보니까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않겠으며 누가 실족하면 내가 애타지 않겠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무리 염려해도 그 염려 바울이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목사로서요, 제가 제자 훈련하면서 하는 말이 있는데, 여러분의 이 인생이 또 생각하는 모든 것이, 신앙의 모든 부분이 컴퓨터 칩 같으면 그거 쏙 빼고 은혜, 능력, 사랑, 말씀 가득 까가지고 이렇게 탁 집어넣어주고 싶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거기 있는 거 이렇게 부정적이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는 거는 쪽 빼내고, 그 디스켓은 빼내고, 아주 목회 3.0 딱 버전업 딱 된 걸 가지고 딱 집어넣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뭐 고통 염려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힘들어하는 거 보면서 바울이 할 수 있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별거 없습니다. 나는 약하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기 시작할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기 때문에 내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목회자로서 성도들을 향한, 교회를 향한 이 염려들이 항상 있습니다. 저만 있겠어요? 여러분들도 있죠. 하나님, 우리 교회 예배하는 일이 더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찬양팀 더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성가대 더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교회 학교 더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여러 가지 필요들은 많은데 여러 가지 모습 속에 하나님 이것이 부족한 것이 보입니다. 왜 염려가 없겠어요? 염려가 있을수록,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일수록 이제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기 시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때 이 교회가 주님 앞에 바로 갈 줄 믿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이것을, 내 노력으로 이것을 이 교회를 바꿔보려고 노력할 때 문제를 만들고 힘들고 어려운 일로 교회를 치닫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교회들은 아무리 많이 모여도 내다보면 다 어려움도 있고 힘든 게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이제는 저도 여러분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교회 이거 필요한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일꾼들을 붙여주세요. 재정적인 모든 능력도 주님 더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모두 주님 앞에 바로 서서 나아갈 수 있는 방법과 그 방향을 하나님 잡아주세요. 우리의 염려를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면서 바울처럼 하나님, 나는 약한 존재고 주님을 의지합니다 라고 인정하고 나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앞에 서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그 어려운 가운데서 이 세 가지를 용납하고 받아들일 때, 지금 보고 있으면 별로 좋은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뭐 사랑은 하나 좋은데 뒤에 보니까 고난도 당해야 되고 염려도 인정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보이지만, 그러나 이 궁극적으로 이것을 인정하고 용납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내어드리기 시작할 때 그 교회가 건강할 수 있음을 알고 바울 사도가 우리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듯이 이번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일들, 힘들고 어려운 일들, 진짜 나를 사랑하는 분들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영안, 무엇보다 내 삶 속에 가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만드는 이 염려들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내어놓으며 우리의 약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승리하며 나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조용히 눈을 감으시죠. 한번 조용히 한번 오늘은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지금 주변에 있는 우리 그루터기, 또 교회, 또 내가 속해서 지금 함께 사역하고 있는 우리 부서들, 정말 그 속에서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돕는 이분들, 그 사랑을 내가 느끼고 또 나도 동일하게 그에 반응하며 나는 사는 그리스도인입니까? 하나님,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 앞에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는 그런 시간을 조용히 가지십시다. 내 삶 속에 복음 때문에 받는 고난, 또 염려, 교회를 향한 염려들이 늘 있을 수 있고 있게 마련인데 거기에 휩쓸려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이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으니 주님 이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우리에게 속한 이 그루터기를, 우리 속한 우리 부서들을 하나님 정말 주님 앞에 세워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그런 모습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용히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보고 나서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한 1분 동안 조용히 말씀 의지하며 우리의 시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소리 내어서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옆에 분들 의식하지 마십시오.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분들, 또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분들, 서로 간에 동역할 수 있는 하나님 내 삶이 되게 축복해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내 삶 속에 당하고 있는 고통이나 염려들 하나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채워주십시오. 여러분 소리를 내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기도하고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지 주님 정말 나를 생각하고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을 오히려 배신하고 배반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으로 인하여 사람들을 대할 때가 많으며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주님의 이 방향과 방향성으로 인해 그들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그들의 내면에 자기 가지고 있는 진실함을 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그들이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정말 그 사랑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지며 우리 대하고 서로 사랑하는 관계를 유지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주님 앞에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 때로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을 수 있음을 주님의 우리가 알고 주님 앞에 의탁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심령에 가지고 있는 많은 불안감이나 두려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주님 앞에 인정하고 주님의 도우심과 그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하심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은지 진심을 가지고 대하는 자들의 그 진심을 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으로 그 진심을 오히려 역이용하거나 그들을 실망케 만드는 일들을 만들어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정말 그들을 사랑하고 주님 앞에 갔을 때 자기의 인생을 대신하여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의 그 잘못을 하나님 앞에 계산할 만큼, 계산하고자 할 만큼의 그 깊은 사랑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겉으로 광명한 천사처럼 다가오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들을 자기에게 잘해준다는 그 여건 하나만으로 그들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영성이 회파되고 있는 것을 근심하고 걱정하며 그들을 사랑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서로 간에 친밀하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축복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우리가 함께 섬기는 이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종종 발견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주저앉고 그 교회를 떠나버리고 그것을 나하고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이 문제들을 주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며 해결하고 주님 앞에 더 건강한 교회로, 더 든든한 교회로 주님 앞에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인 줄 우리는 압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가지게 되는 고통과 염려들을 하나님 앞에 맡기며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 정말 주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큰빛교회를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이 지역과 세상을 향하여 복음의 말씀과 그 능력으로 나갈 수 있는 교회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늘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